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 절 제가 한 절 받들어 읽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먼저 오늘 이 기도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하실 일들이 많으신 줄 알지만 그래도 이 밤에 교회를 세우시고 또 여러분들의 삶을 포기하지 않으시려 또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스스로 친히 하나님의 제단 위에 올라가신 줄 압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늘의 하나님께 천사의 손에 받들려 올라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쓸데없는 교회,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었습니다. 쓸데없는 교회. 하나님 앞에서 엄숙하게 서는 이 설교의 자리는 정말 부담스럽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발 이 잔을 나에게서 넘어가게 하옵소서 기도를 하시는데, 설교자라고 해서 항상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자기가 아는 본문, 좋아하는 본문만 택해서 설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피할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설교도 있습니다. 오늘 정해진 이 본문이 제게 그렇습니다. 여기서 설교하는 저는 여러분들보다 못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보다 더 믿음이 좋아서 선 건 아닙니다. 까놓고 보면은 여러분들보다 훨씬 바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 한 사람, 저를 택해서 굳이 공중 앞에서 이 말씀을 전하도록 하시려고 저의 오랜 신앙생활 동안에 많은 연단을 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또 많은 분들을 통하여 배우게 하신 줄로 압니다. 그래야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말하는 것은 제가 개인의 욕심을 위해서거나 혹은 분풀이를 하거나 혹은 그냥 쓸데없는 소리를 하기 위해서 서 있는 것이 절대 아닌 줄을 여러분들은 다 그렇게 믿으시는 줄 압니다. 항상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한참 어리지만 제가 설교할 때마다 늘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받아들여주고 있음을 여러분들의 눈을 통해서 저는 봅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누군가는 자기에게 저격한다고 이렇게 여겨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렇게 듣는다면 잘 들으셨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모든 이들에게 필요한 이들, 곧 병든 우리들에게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영혼의 의사가 되셔서 하나님의 처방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실 때 여러분들의 병든 영혼에 천국이 열리고 또 행복이 오게 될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만나서 세례를 주고 또 그를 자신의 영적인 아들로 부르면서 참 많이 아꼈습니다. 바울이 오랜 기간 동안 에베소 교회를 이제 담당해서 가르쳤는데 그 좋은 교회를 세워놓고 떠나면서 디모데에게 그 교회를 맡겼습니다. 젊고 몸이 연약한 디모데가 과연 그 드센 우상 숭배자들이 가득했던, 그래서 육신의 부패성을 내려놓지 못하면 당장이라도 그 옛날 이 못된 습관들이 나와서 디모데를 할퀴고 공격할 그런 사람들 가운데에서 좋은 장로들을 세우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디모데가 참 연약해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아끼는 마음으로 또 교회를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씁니다. 이 디모데서는 목회서신이라고도 불립니다. 목회자에게 보내는 서신이라는 뜻입니다. 디모데야, 네가 그 교회를 돌볼 때 이런 이러한 것들을 조심하여라. 그리고 너는 이렇게 힘써라 하면서 많은 교훈들을 줍니다. 그 중에 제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은 정말 마음 아픈 일이 일어나는 상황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디모데가 사역하고 있는 그 에베소 교회는 앞으로 그 교회를 통하여 역사적으로 주님 오시는 날까지 교회가 흥왕하게 될 기초의 그 시작점에 있습니다. 그 교회가 질서가 잘 잡히고 또 진리가 바로 서야, 그래야 그 다음 후대의 교회들도 그 교회의 본을 따라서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고 주님 오실 때에 찾아 보이는 믿음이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교회로 서게 될 그러한 위치에 있는데, 그런데 이 중에 교회를 어지럽히는 한 무리가, 여러 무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 중에 한 무리가 여기에는 이제 과부들이라고 그렇게 소개가 됩니다. 혹시 과부들 중에서, 이때 당시는 교회가 과부들을 잘 돌보았거든요. 그리고 그 과부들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교회가 잘 돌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그들을 통하여 세우시기 위해서 주셨던 하나의 제도입니다. 그리하여 그, 이때 당시 과부들은 교회가 주는 생활비로 교회 생활을 하고 또 세상에서 먹고 사는 삶을 영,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면 교회에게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역할을 당연히 해야 할 사람들이겠지요. 이런 사람들은 오늘날 우리가 돈을 받진 않습니다만, 그러나 교회에서는 직분이라는 것을 맡겨서 교회를 유익하도록 하는 일로 사람들을 세웁니다. 저는 이때 당시에 과부라고 칭했던 이 사람들이 그냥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또 그냥 처량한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사람들, 그래서 교회로부터 삶을 보장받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직분자들이 이때 그런 과부와 같은 역할을 맡고 있음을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번에 구역 재편을 하고 또 주소록을 새로 이제 또 개정해서 낼 텐데, 제가 수를 세어보니까 우리 교회 직분자 분들이 어, 한 백 명이 넘습니다. 그 많은 숫자가 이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하여 그들의 영혼이 먹이우고 또 그들의 삶이 점점 더 나아지는 그러한 이 상황 속에 있는데, 그런데 간혹 가다가 오늘 바울이 지적한 이러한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쓸데없어지는 경우를 우리가 보게 된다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일은 없으면 좋겠지만 어느 교회나 다 있습니다. 우리 교회라고 왜 없겠어요? 다 있습니다. 이 본문이 말하는 이 과부는 여기에 나오는 게으름을 익힌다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교회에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삶을 계속 살아가도록 하니까 그냥 편하게만 있다. 주님을 위하여 일하지 않는다. 혹은 그 어떤 일도 맡아서 하지 않는다. 특별히 좀 더 정확하게는 젊은 과부들, 그래서 원래는 자녀들을 낳아야 자녀들 낳아서 자녀들 기르는데 정신없어야 할 여자들이 자녀도 기르지 않고 결혼도 하지 않고 그냥 지낸다. 뭐 이러한 의미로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할 일을 찾지 못하고 쓸데없는 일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집집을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원래 집집을 돌아다니는 것은 권찰의 역할이었습니다. 우리 조선 기독교에는 권찰님이라는 직분이 있어서 지금의 심방전도사와 같이, 심방 목사님과 같이 집집을 돌아다니며 어려운 것이 있으면 당회에 알려서 돕도록 하는 그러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돌아다니는 것이 이 사람들은 왜 돌아다녔냐면 자기의 편을 만들려고, 혹은 그냥 심심해서, 혹은 남의 뒷담을 하기 위해서 좀 입을 털어야 되니까 가득 쌓인 이 울분과 또 불만들을 털어내야 내가 살 것 같으니까 그래서 불평하러 돌아다니는 사람들로 몇몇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몇 사람들은 마치 악성 종양같이 점점 번져서 온 덩이를 부풀게 하는 아주 무서운 그러한 자리에 빠져 있습니다. 바울은 이들을 사탄에게 내어줬다 하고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옳지 않은 말, 또 진리에 벗어난 말들을 하는 이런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엄중히 경고하라고도 말합니다. 그렇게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서 하는 말은 그냥 유신승의 말이 아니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선포되는 엄중한 말씀입니다. 혹시 이 설교를 들으면서 그래, 내가 집집을 돌아다니면서 내 할 말만 하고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고 불평불만만 쏟아내고 교역자를 욕하고 장로님들을 욕하는 일에 내가 그랬다면 나에게 오늘 하시는 말씀인 줄 알고 그렇게 받아들이면서 주님, 내가 병들었으니 나에게 오셔서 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오늘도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시면 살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러한 사람들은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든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쓸데없는 말이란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교회를 오면은 참 많은 말들을 합니다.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앉았다만 가니까 별로 할 말이 없지만 우리가 같이 식사를 하게 되면은 정말 많은 말들을 합니다. 그러면 그 말들 중에서 과연 쓸모 있는 말들은 얼마나 될까요? 저도 설교하는 사람이고 또 이제 설교단에서 내려가서 사석에서 내가 했던 말들이 얼마나 유익이 있었을까? 내가 했던 말들이 사람을 살렸을까? <laughs> 오히려 내가 했던 말들 때문에 사람들이 죽진 않았을까? 너무 쓸데없는 말들을 내가 너무 나불거리지 않았을까? 괜히 내 경험 이야기, 나한테만 해당되는 잔소리, 이런 것들로 괜히 꼰대가 되어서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자기도 잘 못하면서 혹시 그러진 않았는지, 차라리 잠잠하게 이 시간에 그를 위해서 잔소리보다 기도를 해줬으면 그러면 더 나았을 텐데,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너무나 쓸데없는 말들을 많이 하고 살아갑니다. <laughs> 교회 안에서 아파트 이야기, 정치 이야기, 아, 그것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는 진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전혀 상관없는 말에 상처받습니다. 아, 나는 집값이 내려갔는데 쟤는 집값이 올라갔대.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리웁니다. 아, 내 자녀가 서울대 들어갔대. 서울대 못, 못 보낸 자녀를 가지는 부모 입장에서는 아휴, 내, 난, 내 애는 왜 이렇게 멍청한 거야? 이런 마음, 괜히 자기가 내가 못 키웠어. 왜 열심히 잘 키우는데 그런 말 들으면서 왜 그리스도로부터 마음을 멀어지게 하나요? 우리는 너무나 쓸데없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교회 안에서 또한 다른 사람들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질하는 것, 정말 이런 말들 할 필요가 없는 쓸데없는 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혀온 여자를 두고서 사람들이 율법대로면 저 여자는 지금 돌로 쳐맞아 죽어야 됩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할 때 뭐라고 하셨어요? 니들 중에서 죄 없는 사람이 돌 들어 쳐라. 이랬더니 그 사람들이 참 양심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 돌을 내려놓고 떠나갔습니다. 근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누가 무슨 잘못이 조그만한 것이라도 드러나면 우리는 그 돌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마구 내려찍습니다. 내가 그 지금껏 있던 말 없던 말 하면서 그 사람을 비방하기에 앞서고 비방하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쓸데없는 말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의 소금의 맛을 잃어버립니다. 복음에 가지고 있는 그 짠맛이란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성령께서 늘 복음을 생산해 내시고, 그래야 내 입을 통하여 복음이 전달되게 하시고, 내 몸을 통하여 복음이 빛이 나게 하시고, 그래야 내 자신, 내 존재가 다른 사람들에게 짠맛 내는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그래야 내가 어디든지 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자들, 진리를 세우는 자들로 우리를 보내시는데, 우리가 그 짠맛을 다 짓밟아버립니다. 내가 먼저 그 복음을 다 으깨버립니다. 그러고서는 어떻게 예수 믿으라고 하겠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을 우리 스스로 먼저 내려놓는데 어떻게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짠맛을, 천국의 맛을, 예수 믿는 맛을 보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잘 되기 위해서 우리는 쓸데없는 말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혹시 그 쓸데없는 말을 정 하시고 싶으시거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조용하게 아뢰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목사님이 나한테 이런 말했어요. 하나님, 우리 장로님 왜 저러죠? 하나님, 저게 무슨 전도사입니까? 이런 이야기 사람들한테 하시지 않기를. 그리하여 교회의 분란을 일으키는 쓸데없는 일 만들지 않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잘 되는 교회와 망하는 교회, 이제 우리 교회들이 점점 문을 닫고 있죠. 좁은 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교회들이 재정적인 파산으로 인하여 문을 닫았습니다. 우리 교회라고 예외 있겠습니까? 우리도 방심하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오래전 영국, 그것도 백 년 전입니다. 영국에 있던 그 수많은 교회들이, 그 휘황찬란했던 영광스러운 교회들이 거의 다 문을 닫았습니다. 우리 교회는 안 그럴까요? 우리 교회가 망하지 않으려면 저는 이것만큼은 꼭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쓸데없는 일을 만들지 않는 것, 쓸데있는 말을 하는 것, 쓸데있는 짓을 하는 것. 그리하여 우리 교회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새로 지은 그 건축을, 또 새로 지은 그 건물 안에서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로 늘 살다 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주님 안에서 지고 주님 안에서 깨는 그런 성도들로 우리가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제목 정말 파격적인 제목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엔 자극적인 것들이 인기를 얻죠. 인터넷에 올라가면 누군가는 좀 더 이 제목을 보고 궁금해서라도 좀 눌러보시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목을 쓸데없는 교회라 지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정말 쓸데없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는 마음으로 설교를 했을까요? 절대 아니죠. 오히려 쓸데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느냐는 우리가 내뱉는 말들, 우리가 하는 행동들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이 뒷담을 하는 것 당사자가 듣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 쓸데없는 말들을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여기 옮기고 저기 옮기고 이렇게 하면 결국 우리 교회 문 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권사님들이 오십 명이 넘습니다. 권사님들은 특별히 권하는 자들로 세우심을 받는 분들이죠. 시무 권사님들은 행정을 돌보시는 일을 맡은 분들입니다. 또 명예 권사님과 은퇴 권사님들은 여전히 권사로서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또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절대 훈계하거나 지적질하거나 정죄하거나 재판하거나 판단하는 일로 세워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때로는 돈이 필요하면 그 돈으로 사람들을 혹은 교회의 일을 돕도록 세우심 받은 자들이 권사님들이십니다. 이 권사님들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직분자들, 이들의 입에서 잘하셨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이고 너무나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런 격려의 말들로 가득 찬다면 그러면 우리 교회 흥왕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새로운 성전에 더 많은 이 우리 안에 들지 아니한 양들이 더욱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이런 교회가 잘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 오면 잘 오셨습니다 하는 교회에 오지, 어, 왜 왔어요? 다른 교회 가세요. 말은 안 해도요, 눈빛으로나 행동으로 여기 내 자리니까 저를 좀 옮겨 가실래요? 그런 교회 문 닫힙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도봉동에 뿌리를 내리고 있고 이 도봉교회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 이 자리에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도봉교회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교회의 기둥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의 말, 곧 쓸데없는 말이 아니라 쓸데있는 말, 예수님께서 오셔서 복음서에서 하신 모든 말씀들이 다 병든 자들에게 필요한 의사 선생님들의 처방이었습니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들의 입에 가득하여서 그것이 선포되어지고 그것이 행동되어질 때, 그리하여 우리 교회 안에서 복음이 가득 찰 때 우리 교회가 쓸데없는 교회가 아니라 쓸데있는 교회, 세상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교회가 되리라 믿고 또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